그 나라의 왕은 첫 번째 왕녀를 보내 어둠의 나라로 가서 창세의 진주를 찾아오도록 했지.
그
왜 이래?
그렇게 첫 번 첫째는 진주를 찾아 길을 떠났어.
빠른 매치.
하지만 그녀는 속임수에 넘어가 고귀한 신분을 잊어버려 <clears throat> 자신이 어둠의 나라의 왕이라고 생각했지.
어?
이거를
그러나 걱정할 필요 없어. 둘째 왕자가 이미 여정에 올랐으니. 이것은 너의 기나긴 기행이자 너희들의 진주의 노래야.
해볼까요? Generate.
<laughs> 진주기.
A man. 어, 보인다. 오, 볼까요 한번?
뭐가?
이걸 한번 시청을 해보도록 합시다.
라이브 켜주고.
뭐야, 라이브 꺼졌음? 꺼졌네.
어? 켰는데?
자, 어, 어. 근데 왜 여자가 됐어? 여자에 가까운 그런. 근데 이 헤일, 헤일로 맞음 이게? 맞긴 한데. 다시.
따라란 따라란 따란 딴딴딴 딴딴 딴 따라라라란 따란. 오릭스 해야지.
음, 나름 괜찮을지도.
오, 녹화가 이상하게 되고 있어.
약간 그 블루 아카이브 느낌을 추가를 해볼까요, 우리?
응?
예? 작품 블루 아카이브.
방송 프로그램을 처음 써보지만 이런 데로 하고 저런 데로 하고.
뭐야 이게? 왜 블루 아카이브?
라이라이 차차차.
어, 블루 아카이브.
방송 프로그램을 처음 써서 고장이 나는 사소한 찐빠가 있었지만
왜 블루 아카이브?
Op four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이
블루 기읒.
spawn kill spawn kill 해야지.
어, 있다. 블루 아카이브.
Spawn kill.
Ten seconds left.
이씨 일.
아니, 밖에 자동 겁나 들리겠다.
Five seconds.
블루 아카이브 해요.
블루 아카이브.
블루 아카이브.
오,
이게 제가 그거를 두 개를 쓰거든요. 두 개를 뽑아서 지금 멀쩡한 게 이거랑
응. 이거 왠지 벌써 죽었어.
이거랑 이, 이것도 그- 나름 멀쩡했는데 어. 근데 왜 원이 하나임?
오,
괜찮긴 한데 보자. 그다음에 이거를 인터인트를
아, 대포보고의 춤 너무 즐거워요.
음.
야, 야, 일반 보병 중에서도 그 저격수들이 있냐?
<laughs>
있죠?
일반 보면 중에 있겠지?
있지 않을까?
어딘가 있겠지 뭐. 타로코프도 어딘가 있었잖아, 저격수가.
칼데아라, 칼데아라 가문에서
막, 막 저격수들은 다 특수부대고 그런 게 아니었.
우리
이게 있나?
지성사수 있잖아, 지성사수.
가문 이래서 뇌전, 뇌정, 뇌전 오연에 어쩌고 저쩌고.
그럴 수도 있지.
우리 가문이.
아버님 분대에 저격수 하나 놓아드려야겠어요. 아버님 분대에 저격수 하나 놔드려야겠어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어?
Intervene
점점 점점 이상해져.
Prevent further access
이게 무슨 조합일까?
아닌 것 같아.
They
앞에 있잖아. 나이스.
아, 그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인터럽트. 야, 그만해. 으이씨, 뭐야 이게. 블루 아카이브를 앞으로 보내자.
딴, 따란. 뭐야, 팔 왜 깜빡.
The door. Watching you. Watching the door.
나이스.
뭐예요?
레식, 레식, 레식.
아, 레식.
이거 이번 판하고 씻고 와야겠다.
음, 이걸 헤일로를 앞으로 보내야 되나? 아니, 나는 제가 훈장을 달아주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좀 이상하게 됐어.
잠시만.
헤일로. 메달을 뺄까? 한 번은 무슨 방, 진짜 그 소련 장군들처럼 무슨 방탄훈장을 달고 있는 애가 있고,
아, 몬드 비지엠 너무 좋아. 바람이여, 바람이야.
어,
으악!
얘는 왜 이렇게 그게 됐냐? 야, 너 메달이 문제인 것 같아. 네가
어, 아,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예,
어디서 자꾸, 그 뭐지? 책상 같은 거 자꾸 계속 저기 튀는 거야. 마이크 볼륨 게이지가 튄다 했더니 마우, 마우스 클릭할 때마다 저기 튀네?
예,
마우스가 튀네?
음,
어, 그냥 이번 영상은 그냥 이렇게 보고 다음 영상 찍을 때 그냥 설치되어 있는 북마이크를 뽑을게요.
아, 마우스 좋은 게 있긴 있거든?
예.
설치하기 귀찮아가지고 싸구려 마이크 쓰고 있어.
Op fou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to insertion.
아이고.
그냥 아는 애한테 그려달라 하는 게 나을지도?
네, 내가 할게.
아는 애한테 그려달라 하는 게 낫겠다.
귀찮지.
귀찮다.
응. 사는 게 귀찮은지 모르겠어요. 쓸데없이 인생은 이상한 시스템만 많아가지고 불편해.
음,
아니 얘들아, 저거 다 막아버리면 로머는 못 먹고 사냐. 깜짝이야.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Intervene immediately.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od.
갑자기 레식이 재밌어.
Thank you.
Take out the hostiles.
밀킬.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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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니 근데 님, 님 말 듣고 제가 이번에 그 소음기를 좀 써봤단 말이에요. 와, 애들 진짜 모르더라.
어. 아니 미친 오릭스야. 아니 미친 창카야. 와 뜨거. 겁나 뜨거.
제가 뜨거.
이번에 메타가 소음기 못하네.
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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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개깜놀.
돌파자. 오, 오, 고인물.
뭐야 나. 에임 개판이네.
근데 나름?
오이.
어,
아, 아까 내가 좀 맞췄었는데. 아비.
붉은 계단. 어, 크라스니 스테어.
One stairs.
아니 이제 와서 맞추네 저게. 쏴, 쏴, 쏴. 아, 아, 야, 뭐해.
One friendly remaining.
잠수나. <laughs> 아니, 그냥 못하는 건가?
근데 약간 일 대이로 잡아버리고 이길 것 같은.
근데 저게 맞긴 해 지금. 나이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그치, 일 대이로 잡을 것 같은.
역시 군주님. 역시 군주님. 믿습니다 군주님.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오, 역시 일 대이.
믿었습니다 군주님.
Friendly victorious.
역시.
Hostiles eliminated.
믿고 있었어.
역시 군주님.
어.
강력하시다.
아, 나 피곤해.
로드. 피곤해요?
나 내일 일찍, 일찍, 거기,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잘하는 작사를 하겠어.
안 되겠다. 혼자 해야겠다.
어? 설린이 아니야? 동막?
이 사람 왜 마이크를 껐지? 마이크를 끄고 어디를 갔어요?
안 갔어.
안 상관없어. 가, 빨리.
아무튼 간 걸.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제가 금요일에 간단 말이에요, 서울을.
응, 응,
서울을 가서 첫날에 용산에 갈 거예요.
응. 야, 김포 쪽 오면은 내가 몬스터 한 캔 사드림.
아, 김포요? 김포는 너무 먼데. 삼 일 금토일 가는 거라서 김포까지는 가기 힘들 듯?
어? 주말에 한번 얼굴이나 보러 갈까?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할 것도 없는데 주말에 놀러 갈게.
주말에요? 내가 시간이 남을지 모르겠지만 뭐 가능하면은 만나죠 뭐.
야, 뭐,
남으면 뭐 가는 거죠, 뭐.
Ten seconds.
그래, 광주에만 오지 마라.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광주요? 광주는 비행기 타야 돼서 안 돼.
맞아. 아니,
씨발, 여권, 들- 여권 들고 오라고. 비행기가 아니라.
아니 그
야,
비타민 아야카도
그냥 내가 그 광주를 말한 게 아니잖아.
그 강수를 말한 것이
이참에 또 민주 한번 해버리죠.
어
아, 안 되겠다. 또 외쳐야겠다.
어, 비타민 왔, 비타, 그, 오씨, 뭐야.
일어나야겠다. 들고 일어나.
아니 나는 광주 말고 광저우를 말한 건데 왜 그러시죠?
광주만 오지 마. 뭐가 됐든.
왜요?
내가 편해. 안 와야 내가 편해.
비타비타 템페스트.
아이 써니 써니님이요 투어까지 다 해줄 거라 믿어요 가면.
에시에시리 베스트.
비타비타 뭐야.
이 층이다 얘네. 야,
비타민 나 이제 유튜버야. 유튜브 찍고 있어.
근데
근데 그 이 층이지.
한 번씩 올리, 올리고 싶은 거 있으니까 보내놓을게.
그래요?
비타민 비타민 어떤 거 칠까? 원신 비지엠 중에 추천 좀.
윈더 소리 헤일로.
나 빨리 자고 싶은데. 어? 몽탄이 안 맞은 건 행운이었다.
비타민 비타민
One op.
들어가자.
깼냐. 맞겠냐, 그게.
게이들아. 어 잠깐 야야야 실수했다. 어 shit sorry.
The bio container.
<laughs> 뭐 하는 놈이야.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실수로 섬광탄을 쏴버렸다.
야,
씨. 아 아무튼 실수라고.
여기까지 하자. 자야겠다, 오늘 일찍.
들어가자.
어.
과감한 플레이.
오백사십?
비타민 이거.